현재 국내 태양광 설비 중 소규모 태양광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70%가 넘는다는 점에 비춰봤을 때 소형 태양광 우대 정책의 폐지가 향후 재생에너지 보급 촉진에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적지 않습니다. 즉, 한국형 FIT 제도를 없애는 것은 앞으로 소규모 태양광은 하지 말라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태양광 발전 사업의 모든 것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TV입니다. 이전 영상을 통해서 미리 예고한 바와 같이 정부가 결국 소형 태양광 사업자에 대한 우대 정책을 전격 폐지합니다. 이는 신재생에너지 확대 정책 추진 과정에서 크고 작은 비리가 확인됨에 따라 관련 정책 전반을 강도 높게 혁신한다는 취지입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4일 이 같은 내용을 담은 제1차 신재생에너지 정책 혁신 태스크포스 회의를 열고 소형 태양광 고정가격계약 제도, 이른바 한국형 FIT를 종료키로 하고 이번 주 중 의견 수렴 절차를 밟기로 하였습니다. 최근 국무조정실은 태양광 발전 사업을 중심으로 전력산업 기반기금 활용 사업을 전수조사한 결과 최근 5년간 전체의 약 7.2%에 이르는 8,840억 원 규모의 사업에서 위법하거나 부정한 방식으로 정부 지원을 받은 사례를 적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주무처인 산업부는 TF를 꾸려 재발 방지를 포함한 후속 대책을 논의키로 하였는데요. 특히 한국형 FIT 종료 방안을 심도 있게 다뤘습니다. 현행 한국형 FIT 제도는 100kW 이하 태양광 사업자가 20년간 고정된 가격의 전력을 판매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전력거래 시장의 안정성을 도모하기 위해 지난 2018년 도입하였습니다. TF는 한국형 FIT 제도로 인해 소규모 태양광 시설이 급격히 늘었으나 그로 인해 불안정해진 전력 개통을 책임질 주체가 없다는 점, 일부 사업자가 태양광 설비를 쪼개는 방식으로 혜택을 받았다는 점 등을 고려해 결국 제도를 폐지키로 하였습니다. 무엇보다 2018년 도입 당시에도 5년간 한시 운영 방침이었던 만큼 폐지 시점이 됐다는 판단입니다. TF는 이와 함께 에너지 유관기관 종사자의 태양광 투자를 금지하고 부정 청탁을 방지하는 등 후속 조치를 추진키로 하였습니다. 또한 연간 수천억 원에 이르는 신재생 금융지원 및 보조사업을 전면 점검토록 하여 국조실 조사 등을 통해 불법 대출이 확인된 건에 대해선 즉시 환수 절차에 착수키로 하였습니다.
그러나 제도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불거진 부작용을 보완하기보다 폐지하는 것에 대해 업계의 비판도 거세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대부분 제도 개편에 대해선 공감하지만 그간 소규모 태양광 사업자를 보호해온 장치 자체를 없애는 것은 시장의 위축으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국내 태양광 설비 중 소규모 태양광이 차지하는 비중이 무려 70%가 넘는다는 점에 비춰봤을 때 소형 태양광 우대 정책의 폐지가 향후 재생에너지 보급 촉진에도 걸림돌이 될 수밖에 없다는 지적이 적지 않습니다. 즉 한국형 FIT 제도를 없애는 것은 앞으로 소규모 태양광은 하지 말라는 신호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재생에너지 시장이 위축되면 당연히 기업들의 어려움도 가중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4월 한때 태양광 전력 수요가 국내 전체 전력 수요의 40%에 육박했지만 월 평균으로 보면 7.5%에 그칠 정도로 국내 재생에너지 공급 규모는 아직 저조한 수준입니다. 한편 산업부 관계자는 이번 사태를 매우 엄중하게 인식하고 있으며 무거운 책임감을 가지고 신재생에너지 정책과 제도 전반에 대해 강도 높은 개혁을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저희 주식회사 한국에너지서비스는 다년간의 시공 노하우와 그에 걸맞는 풍부한 실적을 보유하고 있는 국내 최대 규모의 복합 태양광 발전 설비 설치 전문기업입니다. 당사는 예비발전 사업주분들에게 가장 적합한 고객 맞춤형 컨설팅을 시작으로 사전 현장조사, 설계 및 인허가, 제품 수급, 준공 및 완공 후 통합 유지보수까지의 모든 과정을 원스톱 위탁 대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업계 유일 태양에너지 전시장을 정식 개관하여 태양광 모듈, 인버터, 접속반, 구조물, 각종 청소용품 등 태양광 발전소 시공 및 유지관리에 필요한 일체의 기자재들을 합리적인 가격에 상설 판매하고 있습니다. 본 전시장 방문을 희망하시는 분들께서도 주저하지 마시고 사전 예약을 통해 주요 제품 시험 및 사업 설명회 개최 등 월별 전시장 행사 일정에 대해서도 자세히 안내 받으시길 바랍니다. 당사의 사업 예정이신 현장의 지번만 제공해 주신다면 해당 부지의 인허가 가능 여부 확인을 시작으로 한전 개통연계 가능 여부 체크, 발전소 설계 및 도면 작업, 투자 대비 수익성 분석까지 무상으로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예비 발전 사업주님들의 많은 관심과 성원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 후 다른 궁금하신 사항은 화면 상단의 전국 대표번호 또는 컨설팅 담당자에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고 명쾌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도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도 보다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그럼 편안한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